안녕하세요. 행복한 소식을 전달하는 복지뉴스 채널1입니다. 혹시 최근 다니던 직장에서 권고사직으로 인해 실업급여를 신청 예정인 근로자인 분들 계시나요? 그렇다면 오늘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세요. 왜냐하면 5월부터 실업급여 수급 조건이 강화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5월부터 새롭게 변경되는 실업급여 수급 조건 6가지를 쉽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실업급여 수급 조건은 현재 실직 전 6개월 이상 근무해야 하는 조건에서 실직 전 10개월 이상 근무로의 변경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변경은 2023년 상반기에 검토해서 하반기부터 시행할 예정입니다. 두 번째로 고용기금 고갈로 인해 실업급여를 20% 감액한다는 내용이 있지만 이는 사실이 아닙니다. 현재 실업급여 하한액은 최저임금의 80%이지만 고용기금 고갈로 인해 20% 감액된 60% 지급을 검토하고 있긴 하는데 이것 또한 2023년 상반기에 검토한 뒤 하반기부터 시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세 번째는 반복 수급자에 대한 기준이 강화되고 수급액도 최대 50%까지 감액됩니다. 또한 반복 수급자의 재취업 활동은 2차부터는 입사지원 활동만을 지원합니다. 네 번째는 장기 수급자의 구직 활동 횟수가 변경되고 1차와 4차 실업 인정일을 출석형 대면으로 전환합니다. 다섯 번째는 허위 또는 형식적 구직활동 시 구직급여를 지급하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수급 자격과 실업급여 하한액 이외에도 수시로 부정수급을 모니터링하고 구직활동으로 인정되는 것과 인정되지 않는 것을 명확히 구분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실업급여 받기가 더욱 까다로워진 이유는 실업급여 부정수급자가 급속히 증가했기 때문입니다. 이런 이유로 고용노동부가 더욱 투명하고 공정한 실업급여 지원을 위해 지속적인 노력을 하고 있는 것이죠. 지난 2월에 발표된 실업급여 특별점검 결과는 매우 놀라웠습니다. 이번 실업급여 특별점검에서 부정수급자 606명이 적발되었기 때문이죠. 이는 매우 충격적인 결과였습니다. 부정수급자의 유형은 총 3가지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해외 체류기간 중복자입니다. 즉, 실업급여 수급기간 중 해외로 출국해서 체류기간 동안 타인이 대리로 신청해서 실업급여를 부정수급한 경우입니다. 이 경우 총 240명의 부정수급자가 적발되었으며 부정수급액은 5억 1,400만 원에 이릅니다. 두 번째 유형은 병역 의무 복무기간 중복자입니다. 실업급여 수급기간 중 사회복무요원 등으로 입영하였음에도 수급기간을 연기하지 않고 계속 수급해서 실업급여를 부정수급한 경우입니다. 이 경우 21명이 적발되었으며 부정수급액은 3,500만 원에 이릅니다. 마지막 유형은 근무기간 중복자입니다. 즉, 실업급여 수급기간 중 취업하였음에도 신고하지 않고 실업급여를 부정수급한 경우입니다. 이 경우 345명이 적발되었으며 부정수급액은 9억 200만 원에 이릅니다. 이번 실업급여 특별점검 결과에 대해 많은 사람들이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이를 통해 부정수급자들을 철저히 적발하고 향후 이러한 사례가 발생하지 않도록 더욱 노력해야 한다는 사실을 인식하게 되었죠. 앞으로는 오늘 설명한 내용처럼 실업급여 수급자들이 부정수급자들로 인해 받게 될 피해를 방지하기 위해 정부에서 특별검사를 확대하고 부정수급 근절에 총력을 기울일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오늘은 추후 개편될 실업급여 정책에 대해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는 다음에 또 유용한 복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